할렐루야. 예수께서 나와 일러 가라사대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우리는 이것을 예수님의 위임명령, 예수님의 마지막 유언, 예수님의 이 절대 명령으로 아, 참 말씀을 많이 받아왔습니다. 아, 저는 여전히 이 말씀에 동의합니다. 그런데 지금 이 말씀을 순종함에 있어서의 우리의 전도의 방법론은 상당히 지금 하나로 아, 굳어져 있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아, 지난 토요일 날 아, 개인적인 전도를 나갔을 때에 아, 두 명의 젊은이가 한 명은 간절히 중보기도를 하고 한 명은 열심히 외치는 전도를 했습니다. 아, 그 모습을 볼 때에 참 아름다웠습니다. 옛날에 좀 저의 젊은 시절이 참 생각이 났습니다. 저도 외치는 전도를 위해서 이 마이크를 준비해 갔습니다. 그런데 그날 제기를 두 개 준비했었습니다. 왜냐하니까 오래전부터 과연 이 제기차기가 아, 전도에 이용이 될 수 있겠는가 생각을 해왔기 때문입니다. 한마디로 놀이를 통한 전도가 이루어지겠는가라는 것이지요. 위에서 지금 외치며 전도하고 있는데 저마저 또 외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래서 저는 저 외치는 전도의 소리를 사람들이 들을 수 있도록 좀 사람들을 모으려고 했습니다. 아, 그날따라 제가 제기를 열 개 가져갔네요. 예, 예. 그래서 아, 지나가는 이 청소년들에게 얘들아, 여기 한번 제기 차봐. 제가 시범을 보여줍니다. 한 일곱 개, 열 개, 열두 개가 넘어갑니다. 그래 애들이 우르르 달려듭니다. 자기도 차보겠다고. 근데 스무 개를 차면은 제가 준비한 선물을 준다는 것입니다. 저는 아, 캐러멜부터 시작해서 껌하고 아, 그래도 좀 상당한 선물을 준비해 갔습니다. 애들이 달려듭니다. 그런데 중학생들 중에서 열 개 이상을 차는 사람이 잘 없습니다. 대부분 세 개, 다섯 개, 많으면 일곱 개 차지요.
그런데 한 소년이 아, 열아홉 개를 찼어요. 나중에 보니까 축구 선수였더라고요. 그래서 한 개가 좀 부족하지만은 선물을 건넵니다. 이 모습을 본 사람들이 우르르 또 달려갑니다. 어린 아이들, 학부모, 어, 애를 데리고 온 엄마들이 또 옵니다. 그리고 애들에게 제기를 줍니다. 애들이 지금 열심히 놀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울러서 아, 어른들도 등장을 합니다. 이 타이베이에서 온 한 가정의 가장이 차고 보고 싶었습니다. 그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또 차고 있는 동안에 그와 대화를 합니다. 자기들은, 자기는 불교 신자라는 것입니다. 근데 그 딸, 열 살 먹은 딸은 이 기독교 학교를 다니고 있다고 했습니다. 대화가 좀 이루어집니다. 아울러 거기에서 이 프랑스 친구들이 또 두 명이 가다가 한 명이 제기차게 또 도전을 합니다. 그래서 한 두 시간 정도를 같이 놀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외치는 전도에 끝난 친구에게 다가갔습니다. 이제까지 우리의 전도가 이런 전통적 듣든지 아니 듣든지 외치는 전도였다. 오늘 나도 마이크를 들고 왔고 외치기를 원했다. 근데 당신이 여기에 이미 외치고 있기 때문에 나마저 외치면은 소음이 되지 않겠냐. 그래서 당신이 외치는 소리를 이 청소년들이, 이 아이들이 듣게 하기 위해서 내가 좀 놀이의 시간을 만들었다. 그 청년들이 좋아했습니다. 그리고 한번 이 놀이 문화를 통해서 듣든지 아니 듣든지의 전도가 아닌 넌크리스찬들이 할 때는 이 버스킹을 할 때에 청중들이 모여든다. 근데 우리들은 청중들이 없다. 근데 오늘 이런 놀이 문화를 해보니까 사람이 모이지 않냐. 그래서 아, 이 청년들하고 좀 이 연락처를 주고받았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날 다시 주일날 이 전도를 갔습니다. 그랬더니만 이번에는 그 식당 주인이 나와서 좀 강력하게 반대를 했습니다. 사실은 한 십 분 정도 외치는 전도를 했거든요.
그 식당 주인 입장에서는 어떻게 보면 당연히 그렇게 할 만도 했습니다. 여러분, 이 전도의 메시지를 누가 좋아하겠습니까? 그런데 이 마이크를 내려놓고 제가 가지고 갔던 이 한글, 알파벳이 있는 이 한글, 아, 큰 지금 그 카드에 적혀있는 한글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앉아있는 외국인에게 다가갑니다. 한 명은 미국인이었어요. 그런데 이 미국인에게 어, 어디에서 왔느냐 물었습니다. 그랬더니까 아, 미국의 어느 한 곳에서 왔다고 했어요. 아, 마이애미, 아, 아, 마이애미는 아닌데요. 왔습니다. 거기서. 그리고 지금 동두천에 있다고 했습니다. 한 일 년간 있을 거라고 얘기했습니다. 당신이 여기에 있는 머무는 동안에 한글을 배운다면은 이 생활에 많은 도움이 될 것이다. 그리고 다섯 문장을 알려주겠다고 했습니다. 열심히 잘 들었습니다. 그리고 따라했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미안해요. 아, 또 만나요. 예, 감사합니다. 다섯 문장을 알려줬어요. 그리고 좋아했습니다. 그리고 사실은 이 복음을 그에게 전할 수가 있었습니다. 한 이십여 분간 복음을 전하고 기도하자고 얘기할 때 그 친구는 같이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이메일 주소를 나누었습니다. 이제는 여기에서 그가 원하기만 한다면은 제자 양육에 좀 들어갈 생각이거든요. 그 옆에 이 프랑스 그 자매 세 명이 왔습니다. 아, 한국의 붕어빵을 먹고 있었어요. 그리고 또 다른 음식도 먹고 있었지요. 많이 피곤하지요. 어디에서 왔는가 물었을 때 독일에서 왔다고 했습니다. 와우, 독일 너무너무 멋진 나라라고. 그리고 손흥민을 이야기합니다. 아울러서 한국어 다섯 문장을 가르쳐줍니다. 세 명이 잘 따라했습니다. 그리고 또 사진을 같이 좀 찍어도 되겠느냐? 내가 이 사진을 페이스북에 올려놓으면은 당신들이 가져갈 수 있다. 제 페이스북 아이디를 줍니다. 그러니까 반대하지 않았어요. 같이 찍었습니다. 제가 여성들의 이 전화번호를 받기가 어렵죠. 그런데 제 페이스북을 알려주게 되면은 그들이 일로 들어온다기만 한다면은 어, 자연스럽게 이 연결이 되지 않습니까? 그렇게 사실 아, 전도를 했습니다. 그런데 사실 우리의 전도에는 많은 방해들이 있습니다. 예수님의 전도에도 방해가 있었죠. 대제사장, 서기관, 바리새인들의 방해뿐 아니라 사실 그라사인의 귀신 들린 자의 방해까지도 있었습니다. 사도 바울에게도 이 영적인 심한 방해가 있었고 귀신 들린 자들의 방해죠. 그리고 아울러 시장에서 이 복음을 전할 때도 이 엄청난 방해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바울은 이 방해들을 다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유익으로 바꾸었습니다. 근데 우리의 이 전통 전도를 이 놀이 전도로 변화시킬 수 있겠는가? 라는 시도를 해봅니다. 가능합니다. 이 전통적인 전도에 외국인들에게 한국어를 가르치면서 복음을 전할 수 있겠는가? 사실 이것은 서울대학교에서 학생들을 가르치면서 사실 경험해 보았던 거죠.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한 단계 더 나가서 이 디지털 세대의 젊은이들을 이 큐알코드로 전도하겠느냐는 것입니다. 물론 일부 교회에서 교회의 큐알코드를 만들고 또 청년부의 큐알코드를 만들어서 사실 전도하고 있지요. 큐알코드를 만들게 되면은 더 이상 이름이나 전화번호, 이메일을 묻지 않아도 됩니다. 그들이 큐알코드를 딱 찍는 순간에 사실 접촉점이 이루어지거든요. 여러분, 이 큐알코드는 전도의 입문용입니다. 그런데 그들이 이 큐알코드를 딱 찍으면은 거기에서 만남이 시작이 되는 겁니다. 그런데 재밌게는 저의 이 페이스북 아이디 아니면 틱톡, 인스타그램의 이 아이디에, 아, 아이디로 지금 큐알코드를 만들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아울러서 지금 이제 노방전도를 가서 저의 이 큐알코드를, 아, 카드에 지금 프린트를 하게 되면은 그 사람들에게 건네줄 수 있습니다. 그럼 여기에서 재미있는 이 게임을 만듭니다.
그리고 맞추는 사람에게 상품을 주게 되는 거지요. 그러면 이 사람들이 이미 큐알코드에 찍혔기 때문에 그 다음에 관계를 계속해서 해 나갈 수가 있습니다. 아직 완전한 시도를 한 건 아니에요. 지금 어젯밤에 이 큐알코드의 전도와 그리고 이 메타버스로 이 전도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아, 챗지피티와 대화를 좀 나누었습니다. 그런데 사실 제가 챗, 아, 큐알코드를 잘 못 만들지만은 이미 사실은 들어가면은 생성, 자동 생성이 되게 돼가 있는 거죠. 오늘 여기에서 같이 나누기를 싶었던 것은 전통적인 이 전도가 있고 또 전도의 반대가 왔을 때 다른 형태의 이 전도의 방법을 사용할 수 없겠느냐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놀이로 전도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찬양으로 전도하시지요. 그리고 또 한국 음식으로 전도합니다. 그렇다면은 한글 가르치기로 외국인들을 전도할 수가 있습니다. 이것을 더 효과적으로 하기 위해서 큐알코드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페이스북을 사용하고 유튜브로 연동하고 틱톡으로 그리고 아울러서 인스타그램으로 들어오게 할 수 있습니다. 그 중에 원하는 사람은 줌으로 들어오게 할 수 있고 거기에서 제자 양육이 가능해집니다. 사랑하는 믿음의 식구 여러분, 하나의 방법이 아닌 그냥 전통적으로 해왔던 방법만이 아닌 오늘 이 시대에 맞는 디지털 전도로 좀 눈을 뜨는 기회를 만드시지 않겠습니까? 전통적 전도는 너무나 좋습니다. 저도 이거 너무 좋아합니다. 예, 플루스를 불고 바이올린을 켜고 첼로를 치면서 그리고 키보드가 있고 기타가 있고 아름다운 이 합주 찬양이 있는 것 너무 좋습니다. 근데 여기에 말입니다. 은은한 백뮤직의 음악에 들어가면서 여러분 이 놀이 전도가 들어가고 한국어 교육을 통한 전도가 들어가고 특별히 큐알코드를 통해서 그들이 사진을 직접 찍는 걸 통해서 바로 페이스북으로 유튜브로 나의 영상으로 그들이 들어오게 하는, 그리고 그 영상에서 이 퀴즈를 듣고 그리고 지금 아, 이 디알로 답을 보내는, 보니까 이 다이렉트로 지금 보내는 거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보내면은 어, 지금 스마트폰을 보고 자기 스마트폰을 보고 답을 맞춘 사람에게 선물을 주는 것입니다. 아울러서 전화번호까지 알게 되면은 또 카카오톡 아이디를 알게 되면은 거기로 선물을 또 보낼 수가 있죠. 이렇게 지금 전도 방법은 다양합니다. 한번 계속해서 기도 가운데 아니면 또 이런 전략을 같이 의논하면서 여러분 이 전통적 전도에서 새로운 이 큐알을 통한 이 디지털 전도로의 전환을 가져볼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이 일을 위한 원하는 분들은 토요일 날 또 홍대로 오십시오. 오후 네 시입니다. 그리고 아울러서 주일날 오후 세 시로 오십시오. 팔 번 출구로 나오셔서 일 분만 좀 걸어오시게 되면은 그 왼쪽에 전도팀이 보이고 한, 아, 일 분 삼십 초만 걸어오시면은 바로 그 옆에 버스킹 하는 자리에서 여러분 이런 놀이전도, 제기차기, 한글, 그리고 큐알, 아, 디지털 전도를 보시게 될 것입니다. 아, 믿음의 식구들의 이 많은 이 동참을 기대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 이 토요 전도, 이 기타와 키보드와 플룻, 그리고 춤과 음악과 외치는 전도를 통해서도 이제까지 주님은 역사하셨습니다. 앞으로도 역사하실 것을 믿습니다. 그런데 변화되어진 이 시대 속에 어떻게 이 디지털 전도가 이루어질 수 있겠는가? 놀이 전도가, 한국어를 가르치면서 하는 전도가, 그리고 이 한국의 전통 음식을 나누어 주는 전도가, 여기에 이 큐알코드를 넣고 그들이 바로 우리들의 영상으로 들어오게 만드는 그런 전도를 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 이 일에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더더욱 전도의 불길이 타오르는 한국교회, 세계교회가 되게 축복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 또 만나요. 이어서 좀 영어로 진행을 합니다.